이번에도 광 틴트. 오늘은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6가지 모두 발라보았다. 계속해서 나오는 올해의 신상 틴트들. 대세는 역시 촉촉한 광 틴트인가 보다. 페리페라 역시 올해 SS 신상으로 광택 틴트 출시해주었는데 벌써부터 반응이 심상치 않다. 궁금한 만큼 빠르게 리뷰 들어간다. 호수별로 다른 박스색과 케이스색, 이 정도는 요새 기본 탑재인가? 가벼운 플라스틱의 원형 케이스로 외관은 잉크무드 드롭 틴트와 비슷해 보인다. 팁 모양은 앞뒤가 평평한 플랫한 모양으로 어딘가 익숙하다 싶었는데 이 팁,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에서 봤던 거다. 팁 모양이 비슷해서인지 리뷰하는 중간중간 듀이풀 워터 틴트와 비슷한 구석이 많이 느껴졌다. 광 틴트인 만큼 촉촉하고 watery하게 발렸는데 지난번에 리뷰했던 클리오 듀이 시럽 틴트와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와 유사했다. 팁이 비슷하게 생겨서인지 발림성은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에 조금 더 가까웠고 제형의 끈적이는 정도나 바른 후 반짝이는 광택은 클리오 듀이 시럽 틴트와 비슷했다. 촉촉한 제형의 SS 신상으로 출시되어 전체적으로 맑으면서 밝은 컬러인 듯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 가을 웜 톤, 겨울 쿨 톤까지 고려한 다양한 컬러 구성이었다. 딱 SS만을 노린 색 구성은 아니다. 여러 번 덧바르니 색이 더 쨍해지거나 더 딥한 색으로 보여졌다. 이런 틴트류는 시간에 따른 색 변화가 있기 마련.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역시 바르고 시간이 지나니 색은 톤 다운되고 광택은 올라와서 뮤트한 색상이 글로시하게 표현되었다. 다른 틴트들에 비해 색 변화가 빠른 편. 착색은 보통의 틴트와 비슷한 정도였는데 진한 색인 5호와 6호는 착색 진하게 남았다. 이제 들어본 밈은 다 때려박은 네이밍에 주목하면서 디테일하게 색을 살펴보자. 먼저 1호 틴메추해. 살코빛이 도는 베이지색, 누디함에 오렌지 한 방울이 똑 떨어진 색으로 롬앤 솔티피치보다 훨씬 연하고 누디했다. 입술에 막 발랐을 때는 베이지색이었지만 순식간에 코랄색이 올라와서 살짝 채도 있게 보였다. 그래도 누디함은 남아있었고 살짝 맨입술에 물막을 입힌 듯 보였다. 진하게 발랐을 때는 생각보다 코랄색의 채도가 많이 올라와 과즙같이 생기 있어 보였다. 입술 겉으로는 확 드러나지 않았지만 광막 밑으로 핑크빛이 많이 차있어 보였다. 묻어나는 색을 보고 은근히 핑크가 많이 도는 색임을 알 수 있었다. 2호 손웜수템. 오렌지빛이 도는 쨍한 코랄로 조금은 흔하게 볼 수 있는 색. 롬앤 인코랄, 클리오 한남동 코랄뷰와 비슷하지만 핑크빛이 가장 센 코랄색이다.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쨍함이 살짝 다운되어 연한 핑크로 보이기 때문에 쨍한 게 안 받는 사람도 쉽게 바를 수 있을 것 같다. 입술에 연하게 발랐을 때 오렌지빛 도는 코랄인가 싶었는데 금세 핑크빛이 올라와 핑크 코랄로 보였다. 적당히 쨍하면서 또 은은하게 표현되어 웜 톤이라면 휘뚜루마뚜루 바를 수 있을 색이다. 풀 립으로 채웠을 때도 너무 예쁜 색, 완전히 쨍한 핑크 코랄로 틴트의 광택 표현과 가장 잘 어울리는 색 같다. 6가지 색 중 가장 쨍한 색이라 완전 내 취향이다.
3호 맘찍로즈. 말린 핑크 장미색으로 mute톤이라면 좋아할 색이다. 롬앤 이프로즈와 비슷한가 싶었는데 이프로즈보다 압도적으로 핑크빛이 더 많다. warm tone 컬러로 출시된 1호, 2호, 3호가 다른 브랜드의 비슷한 색들에 비해 핑크빛이 더 많이 돌게 나온 것 같다. 3호 맘찍 로즈는 바르면서 색 변화가 가장 큰 색이었는데 말린 핑크 장미색이 더 톤 다운되어 완전 mute한 mauve 핑크로 보였다. 입술에 처음 발랐을 때 1호와 비슷해 보였다가 분홍빛이 올라오면서 말린 핑크색으로 마무리되었다. 뭔가 mute해서 어두워 보일 수도 있는 색이지만 shine한 질감 때문에 오히려 밝아 보였다. Two coat 바르자마자 말린 느낌이 강해졌고 mauve빛이 많이 올라와 순식간에 어두워 보였다. 색 자체는 예뻐서 mute톤, 말린 장미색 lover라면 최애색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4호 갓기천사. 이제부터는 purple기가 있는 색이라 blue light 필터를 꺼주시면 좀 더 실제와 가까운 발색을 볼 수 있습니다. light 핑크인가 싶었지만 그보다 조금은 어두우면서 눈에 보이지 않게 mauve빛이 살짝 있는 컬러. 요새 딸기우유색에 꽂혀있는지라 발색 컷을 보고 기대가 많았는데 조금 달랐다. light한 핑크로 보였던 클리오 소월진화 핑크 옆에 두니 오키드빛 살짝 있는 핑크가 더 잘 보였다. 입술에서는 흰기가 많이 부각되지 않았고 mauve빛 살짝, 진달래 핑크 살짝 도는 핑크로 보였다. 어딘지 모르게 피부톤과 어울리지 않는 느낌. 오히려 진하게 발랐을 때 mauve빛 도는 진달래 핑크색이 확실하게 표현되어 얼굴에서 안정적으로 보였던 것 같다. 5호 어쩔체리. 분홍, 보라, red가 적절하게 섞인 핑크 체리색. 보라빛이 돌아서 쿨한 것 같으면서도 베리빛이 돌아서 warm한 느낌도 있다. 클리오 한남동인 레드와 비슷했는데 어쩔 체리는 핑크의 느낌이 강했고 한남동인 레드는 red의 느낌이 더 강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연하고 투명해져 정말 라즈베리 잼 같은 느낌이 들었다. 입술에 연하게 발랐을 때는 손목에서 본 그 라즈베리 잼을 얇게 펴놓은 것처럼 보였다. 맑은 베리빛 핑크색으로 무난하게 바를 수 있는 색이었다. 진하게 full lip으로 바르니 보랏빛이 더 올라왔다. 보라색과 빨간색이 동시에 진해지고 어두워져서 자주빛의 겨울 cool tone의 느낌이 났다. 6호 플필업뎃. 살짝 톤 다운된 오키드빛이 많이 도는 보라색. 롬앤 베리 디바인보다는 더 쨍하고 붉은 갈색빛이 없이 보라색이다. 케이스에서 꺼내 막 발랐을 때는 light grayish한 흰기와 회기가 동시에 있는 핑크 purple로 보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흰기와 회기는 투명하게 변했고 좀 더 쨍한 purple로 변했다. 약간 포도맛 캔디 같은? 이 색 별 기대 없었는데 입술에서 매력이 업데이트되었다. 그라데이션 했을 때 푸른기가 살짝 있는 purple로 투명하게 표현되었다. 방금 전까지 보라색 사탕을 먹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색 자체는 쿨하지만 투명한 제형으로 소화하기 한결 편했던 것 같다. 진하게 full lip으로 채웠을 때는 완전 보라색, cool tone 그 자체로 차가워 보이면서도 세련된 색으로 보였다. 겨울 cool tone에게 잘 어울릴 색 같다.
한 번의 터치로도 충분한 색과 광택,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붙는 컬러 변화가 특징이었던 페리페라 신상 틴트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였다. 라이트한 봄 특화 컬러를 기대했던 나는 조금 아쉬웠지만 여름 라이트, 가을 웜 톤, 겨울 쿨 톤까지 모두 고려한 구성이라 오히려 좋을지도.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휘뚜루마뚜루 색은 2호 손웜수템. 평범한 색들과는 다른 유니크한 매력이 있는 소장가치 있는 색은 6호 플필업뎃 이렇게 추천한다.